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상식 퀴즈, common sense 퀴즈 5개 모아서 설명드려요. 설명 타임이고요. 설명 끝나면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여러 번 많이 따라 읽으시고 혼자 가만히 있어도 줄줄줄 나올 수 있도록 내 실력으로 꼭 챙기세요. 491번 볼게요. How many countries? Country. Country가 나라죠. Country. 예, country가 나라. 그래서 in North America, 북미에는 몇 개의 나라가 있느냐 라는 뜻이죠. 네. How many가 몇 개의 라는 뜻이에요. How가 얼마나, 원래는 어떻게인데 뒤에 있는 걸 꾸밀 때는 어떻게 많으니 아니라 얼마나로 바뀌죠. 얼마나 많은 이 countries를 꾸미죠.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are there 있습니까? North가 북쪽, America는 아메리카 대륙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북미에는, 북아메리카 대륙에는 대륙 이름이죠. 이름이니까 고유명사니까 둘 다 대문자를 쓴 거예요. 그래서 북미에는, 북아메리카에는 몇 개의 국가들이, 나라들이 are there 있습니까? 예요. Are there는 어디서 왔느냐면 there are에서 왔죠. There are는요. There가 원래는 거기에, here가 여기에, there가 거기에, are가 있다. 그런데 there가 문장 맨 앞에 주어 자리를 뺏고 왔기 때문에 해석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there는 원래 해석하려면 거기에 있다인데 거기에를 해석하지 않으니까 그냥 있다만 해석하죠. 하나만 있을 때, 하나 있을 때는 there is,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복수일 때는 there are가 되는 거죠. 그래서 countries가 복수니까 is there 안 물어보고 are there로 물어보죠. 몇 개 있느냐라고 물어볼 때는 보통 복수로 물어봅니다. 하나 있을 것 같을 때는 물어보지 않죠. 몇 개냐? 그럼 보통 여러 개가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복수로 물어봅니다. How many country 아니고 countries, is there 아니고 are there 이렇게 되죠. 그래서 there are가 있다인데 there 해석 안 하고 there are가 있다인데 있습니까? 하고 물어볼 때에는 비동사가 앞으로 와서 물어보는 거죠. You are에서 의문문은 are you? 이렇게 물어보듯이 are there? 그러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북미에는, 북아메리카에는 몇 개의 나라들이 있습니까? 그랬어요. 대답은 are there로 물어봐서 there are로 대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있습니다. There 해석 안 한다 그랬어요. Three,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three countries의 줄임말이죠. 예, 세 개의 국가들이 있습니다. 나라가 세 개 있다라는 뜻이에요. 저는 이거를 원해서 냈는데 정답이 뭐 23개라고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우리가 세는 것처럼 안 세고 막 여러 가지를 막 알래스카, 뭐 그린랜드인지 그쪽까지 뭐 포함시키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여튼 백과사전, 예, 인터넷에 나온 정답은 23개국이나 아니면 몇 개를 더 북쪽에 있는 국가를 포함시킬 수 있다. 그래서 정답으로 탁 나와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23개 혹은 더 많은 것이다. 정답은 it는 the answer 대신이죠. 정답은 그것은 23 혹은 더 많은 것이다. 그래서 23개나 혹은 그 이상입니다가 되는 거죠. It is 23 or more 이렇게 됐어요. more는 더 많은 것. 그래서 그것은 정답 대신 쓴 the answer 대신 쓴 거예요. 정답은 23개 이상입니다. 23개 혹은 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23개로 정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두세 개 더 합해서 26개나 뭐 이렇게 25개, 26개 이렇게 세기도 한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되고요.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였어요. 그냥 편하죠. 큰 나라만 뭐 캐나다 뭐예요? 캐나다, 미국, 멕시코 이렇게 해서 세 나라 원했는데 그 중간 섬나라도 막 포함시키고 이런데요. 네. 그래서 뭐 이 상식은 정답이 딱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우리가 영어 표현을 익히는 것이 주안점이기 때문에, 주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정답은 딱 정해지지 않고 이건 제가 원하는 정답, 이거는 인터넷에 나온 정답 이렇게 두 개를 써봤습니다. One button, 하나의 버튼이 단추죠. 버튼 한 개가 fall에 가고 fell이에요. 떨어졌습니다. off, 뭐뭐로부터 이탈되어서 이 말이에요. 뒤에 거에서 이탈되어서. 내 윗도리죠. 윗도리는 shirt. 내 윗도리에서 이탈되어서 떨어졌습니다가 된 거죠. 즉 fall off 하면 어디에서 떨어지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셔츠에서, 내 윗도리에서 버튼 한 개가 떨어져 나갔어요. 이 말이에요. 그래서 one button. 이건 이제 간단한 문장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챙길 게 되게 많아요. 버튼 하지 않고 button, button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button은 영국식 발음이겠죠. 미국식 발음은 button, button 이렇게 해요. 요령은요. but 하고 여기 스타카토로 찍어요. 그래서 but 딱 끊어야 돼요. 그냥 button 아니고 but 하고 딱 끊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은, 은, 은이 아니라 은이라 그랬어요. 예, 이응이 많을수록 좋아요. 은, 어. 이거는 의지만 이응이 많으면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뭐 한글은 아니죠. 한글은 아니에요. 제가 발음하기 편하시라고 예, 만든 겁니다. 그래서 button, button. 빨리 하다 보면 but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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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on. 단추 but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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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on. 버튼, 버튼을 눌러라 할 때 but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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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on. 네, 이거 오래간만에 나왔나요? 여기를 따닥 누르시면 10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10초 앞으로 따닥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6번 하세요. 1분 투자해서 내 발음이 많이 업그레이드 많이 됩니다. 네, fall에 가고 fell off죠. shirt. shirt도 많이 혼동하시는 단어예요. 우리는 셔츠 셔츠 하기 때문에 예, 다 셔츠인지 아세요? 아니에요. 하나일 때는 shirt예요. 두 개 이상일 때 shirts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복수로 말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예, 우리나라 말은 이건 그냥 우리나라 말화가 됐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거 외래어라 그러죠. 예, 네.
영어에서는 shirt 하지 않고 셔츠인데 R이 있어 구부려야 돼요. 그래서 셔츠 아니고 sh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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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rt. R이 있으니까 구부립니다. Shirt, 윗도리, sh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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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rt. 한 개예요. Shirt, shirt. 복수는 shirts, 예, shirts. 복수, shirt, 단수, shirt, shirt. 따닥 가셔서 따라하시고 샤닥 가서 따라하세요. 예, 곱하기 다섯 여섯 번 하세요. 네. I wanna put on, wanna, want to죠. Want to인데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인데 t, t 두 번 발음하지 않고 한꺼번에 그냥 됩니다. Want to 하지 않고 이 바쁜 세상에 want to, want to인데 그것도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wanna가 돼버렸죠. wanna, 뭐뭐 하기를 원하다. 그래서 미국 사람 중에 want to 혹은 want to 한 사람 없고 거의 wanna, wanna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99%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I wanna, I wanna 이렇게 돼요. 나는 뭐뭐 하기를 원한다 예요. to 하기를 원한다. Put on, 예, 뭐뭐 위에 놓다. 그러니까 단추를 뭐뭐 위에 놓다니까 뭐예요? 다는 거죠. 다는 거. On my shirt. 내 윗도리에다가, 윗도리 위에다가 단추를 달기를 원합니다. 놓기를 원한다. 이 말은 달기를 원합니다. Put on a button on my shirt. Button 였었어요. 예, shirt. 예, 윗도리 위에다가 단추를 달기를 원합니다. 놓기를 원합니다. I have a needle. Needle은 바늘이죠. 나는 바늘을 가지고 있어요. What else? Else는 그 밖의 무엇을 꾸며요. 그 밖에 무엇을 내가 필요로 합니까? Need, 필요로 하다. 가 되죠. 필요로 하다. 그 밖에 무엇을 필요로 하느냐? 한국식으로 하면은 그 밖에 뭐가 필요하느냐? 근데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그 밖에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가 돼요. Need, 필요로 하다. What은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What else do I need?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가요. 원래 의문문은 끝이 올라가죠. 네. 그래서 Are you a student? 하고 올라가잖아요. 네, 그런데 What else do I need? 하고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간다. What else do I need? 내려갑니다. It's thread. It는 the answer 대신 쓴 거죠. 정답은 thread, 실입니다. 가 되고요. 당신은 실을 필요로 한다. Do I need로 물어봤기 때문에 you need로 대답하는 거죠. 혹은 정답은 뭐뭐다 해서 정답 the answer 대신에 it로 쓸 수도 있고요. You need thread. Thread는 th가 발음기호로 따지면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죠. Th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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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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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ad, thread, thread. 위아래 이 사이로, 치아 사이로 혀가 나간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나간 상태에서 들어오면서 새는 발음을 만듭니다. Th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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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이 됩니다. She was an American writer. 그녀는 she가 이제 주어죠. 미국인, 미국의 작가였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였다라고 과거니까. 예, American, a가 모음이기 때문에 a American 아니고 an American 이렇게 되죠. 예. She grew up, grow up의 과거 grew up이에요. Grow up, 자라나다, 성장하다예요. 과거는 grew up. 자라났습니다. China에서, 중국에서 자랐습니다. 국가 이름 대문자예요. Until 뭐뭐까지, 뒤에 것까지예요. 예. She was 20 years old. 그녀가 20살 되던 때까지, 20살 때까지, 20살이었을 때까지 중국에서 자랐습니다. She became, become의 과거 became 되었다. 그녀는 첫 번째 여성이 되었습니다. To 뭐뭐 하는 여성을 꾸며요. To win. 여기서는 win은 이제 이기다라기보다 상을 타는 거죠. Prize가 상이니까 Nobel Prize에서 노벨상입니다. 노벨상을 탔던이죠. 타는 여자, 탔던 여성 이렇게 되는 탔던 첫 번째 여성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이렇게 되죠. The US 미국입니다. US United States 줄임말 The US the까지 붙여요. The US 나라 이름이니까 대문자 쓰고요. 줄임말은 점을 찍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노벨상을 탄 첫 번째 여성이 되었습니다. 탄이 여성을 끕니다. 탄 여자 이렇게 되죠. She wrote, write가 wrote예요. 예, 썼어요. The Good Earth, 우리가 말하는 대지가 영어로는 The Good Earth, 좋은 땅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뭐 토질이 좋은 땅인가 봐요. 그래서 좋은 땅이라는, 훌륭한 땅이라는 이제 이 소설 제목이니까 대문자로 썼습니다. 1931년에 대지라는 그런 그 소설을 wrote 썼습니다. Wrote, R 발음 조심하시죠? Wrote 아니고 wrote 아니고 wrote, wrote, 우라, 이렇게 되는데 스타카토 찍어야 돼요. Wrote, wrote, wrote 아니고 wrote. 우부터 시작하는 러가 한 박자예요. 이게 10분의 1 박자, 10분의 9 박자. Wrote, wrote, wrote. 여기 스타카토 있는 거죠. Wrote 아니고 wrote, wrote. 발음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R 발음 힘들어 하십니다. 예, R 발음만 잘하셔도 영어 많이 업그레이드 된다 그랬죠? 예. Wrote, wrote, wrote. 우부터 시작해요. Wrote, wrote, wrote. She wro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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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wrote 하셔서 여기를 따닥, 중간이에요, 중간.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6번 따라하세요. 오늘 한꺼번에 6번은 1분을 투자하신다고 나아지는 건 아니고 갑자기 뭐 잘하게 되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여러 번 따라하시면은 한 6분이나 10분 정도 들이시면 잘 하실 겁니다. 이제 기다리면서 날짜를 기다리면서 감이 이제 생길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Who is she? 그녀는 누구입니까? Who가 의문사죠. 의문사니까 who is she 하고 끝이 내려가야 됩니다. 의문사니까 끝을 내려 읽는다. 의문문은 원래 끝이 올라가지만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간다. She is Pearl Buck. 그녀는 펄벅입니다. 사람 이름 대문자죠. It is Pearl Buck. It는 여기서 the answer죠. 정답은 펄벅입니다. 가 되죠. Pearl, pearl이 R이 있으니까 꼬부리는 거죠. Pearl 아니고 pearl, pearl. 꼬부리다가 R, R 이렇게 되죠. Pearl Buck, Pearl Buck 이렇게 되고요. It is a reptile. Reptile은 파충류. 뭐 이거죠? 파충류. 껍데기가 피부가 딱딱한 reptile, 파충류. Living in the river. Living 이하가 파충류를 꾸밉니다. 그래서 강에서 사는 파충류입니다. 그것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 명사가 원래는 앞에서 꾸밈을 받아야 되는데 뒤에서 꾸밈을 받을 때 뭐가 생략돼 있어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that is living in the river 혹은 사람이 아니니까 who is 안 되고 which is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세 문장 다 맞는 거예요. Reptile living in the river 해도 되고 reptile that is living in the river 해도 되고 reptile which is living in the river 해도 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은 중요해서 생략할 수 없지만 비동사랑 비동사만 만나면 다른 동사는 안 되고 둘이 같이 없어질 수 있어서 여기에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에서 사는 파충류입니다. 그것은 like는 원래 뭐뭐처럼인데 약 대략의 의미가 있어요. About처럼 약 대략 3 내지 5죠. 3이나 5m만큼 깁니다. 즉 길이가 3 내지 5m다라는 뜻이에요. 3 혹은 5m만큼 깁니다. 3m, 5m 전부 복수니까 meters가 되죠. 발음은 미터에서 약화되죠. 발음은 미터에서 미터로 갔다가 미러로 약화돼요. Meters, meters. Water, water, water 하듯이 3 or 5 meters long 이렇게 됩니다. 네. 그것은 약 대략 3 내지 5m만큼 깁니다. Somebody, when은 뭐뭐 할 때죠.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tell a lie가 두 줄이죠. 거짓말을 할 때에 우리는 말합니다. Say 다음에 that 생략돼 있어요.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해요. 그가 그 거짓말하는 사람이 이 동물의 of가 뭐뭐의 뒤에 거이죠. 이 동물의 눈물을 가지고 있다. 라고 대시 라고죠. 라고 말합니다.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은요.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이란 뜻이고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생략합니다. 귀찮죠? We say that he has 해도 된다는 거예요. 네, 그가 가지고 있다. 눈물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가 됩니다. 네, when은 여기서 의문문 아니죠? 묻는 문장 끝이 묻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뭐뭐 할 때에 라는 접속사를 쓰였습니다. What is this animal? This animal이 주어죠. 이 동물은 무엇입니까? What이 의문사니까 What is this animal? 해서 끝이 네, What is this animal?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갑니다. 이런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동물은 무엇입니까? It is a crocodile. It's a crocodile or an alligator. 그래서 사는 지역에 따라서 아메리카 사는 거는 alligator든가 뭐 이렇게 해서 사는 지역에 따라서 둘 다 악어예요. Crocodile, alligator 둘 다 악어인데 사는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을 달리 부르기도 한다. It's a crocodile or an alligator. Alligator 하지 않고 alligator에서 alligator, alligator로 약화되죠. Allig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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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igator 이렇게 되고요. When is the Memorial Day? Memorial Day 현충일이죠. Memorial이 기념의, 기념비 혹은 추도하는 이런 뜻이에요. 추도의 날이죠. 그래서 추모 날입니다. 그래서 현충일도 뭐 Children's Day 뭐 이런 것처럼 그 날 이름이에요. 우리가 정한 국경일의 이름이에요. 이름이기 때문에 고유명사 대문자로 씁니다. 한국에서 현충일은 언제입니까? 그랬어요. 그래서 주어는 이제 현충일이죠. 그럼 대답은 it's, 그것은 혹은 the answer is 의 줄임말, 대신 쓴 말. 그래서 그것은 June이니까 6월이죠. 6th 이렇게 돼요. June 6th입니다. 6월 6일입니다. 날짜는 서수로 읽습니다. 쓸 땐 상관없어요. 읽을 때는 서수로 읽어요. 그래서 June 6th 아니고 6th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It's June 6th가 되는 거고요. 오늘은 뭐 좀 많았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네, 그래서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네, 좋아요 꾹 누르시면서 그냥 나가지 마시고 신나게 따라 읽기 많이 따라 읽으세요. 최대 몇 번? 최대 50번 읽으시면 외워집니다. 근데 한꺼번에 50번 외우려면 목도 아프고 힘듭니다. 뭐 5번 재미로 하세요. 재미로. 5번 정도 따라 읽다가 또 딴 일 하세요. 그리고 뭐 1시간 뒤나 또 생각나시면 5번 정도 따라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바를 정자로 해서 50번 채우시면 그냥 기억납니다. <laughs> 이게 막 줄줄 나와요. 예, 그래서 그렇다고 뭐 5개를 한 달 후도 기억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그 실력이 축적되기를 기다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이 common sense 퀴즈 요거를 제가 1번부터 지금 495번까지 많이 왔잖아요. 500개가 다 돼요. 이거를 1번부터 들으시고 1번부터 내 걸로 하신 분들은 랄라 잉글리시 채널에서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과목 중에서 요거 하나만 이렇게 하셔도 괜찮다 그랬어요. 하나만 1번부터 해서 지금 여기 495까지 계속 오셨다, 꾸준하게 오셨다 하면은 상당히 실력이 많이 느십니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어도 상당히 다양하고요. 그래서 common sense가 재밌는 거예요. 네, 그래서 꼭 따라 읽으시고 내 걸로 챙기세요. 네, 수고하셨어요.